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쇼핑을 도와드리는 쇼핑 디렉터 짱구대디가 가을에 입을 맨투맨 같은 거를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리뷰했던 브랜드 영상들, 가성비 맨투맨 컨텐츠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도 어느 정도 거기서 살짝살짝만 바뀌지 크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 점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일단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먼저 초장에 찍고 가겠습니다. 깔끔하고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맨투맨 브랜드 중에 하나는, 여기도 제가 많이 컨텐츠 했었거든? 다 짱짱하고 좋게 잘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니까 기본 후드티, 기본 맨투맨 뭐 이런 게 되게 잘 나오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아요. 근데 다만 여기는 핏이 정핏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큰 핏에 스트리트한 느낌, 디자인이 좀 들어간 거 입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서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협찬을 통해서 뭐 유료 광고로 소개를 많이 해드리기도 했는데 진짜 괜찮아요. 여기는 협찬 들어오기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강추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 박시한 오버핏부터 좀 다양한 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사고 싶으면 로맨틱 파이어리츠도 상당히 좋다. 자바나스도 근데 맨투맨 되게 잘 나오거든? 여기 지금 season off 할인하고 있네. 할인하는 걸로 구매하면 아마 최저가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 여기도 원단이 되게 짱짱하고 좋은 느낌이었어. 내가 전에 리뷰했던 것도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기본 무지 맨투맨은 솔직히 퍼스널팩, 그리고 자바나스, 로맨틱 파이어리츠 이 세 가지만 알아도 엔간한 건 다 끝난다. 근데 여기서 또 이럴 수 있죠? 아니 나는 무지 맨투맨을 사고 싶은데 디테일이 로맨틱 파이어리츠보다 더 들어간 거 사고 싶어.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제 취향은 아닌데 그런 오버핏 브랜드? 난 완전 스트리트로 입을 거야, 디테일 그래도 더 들어간 걸 찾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딱 알아보시면 좋아요. 가성비 브랜드, 무지 브랜드가 되게 많아. 근데 자바나스라던가 낭만의 적단이라던가 퍼스널팩보다 조금 더 저렴한 브랜드가 한 군데 있는데 여기도 내가 무지 가성비 컨텐츠 할 때는 빼놓지 않고 매번 소개하는 브랜드인데 매번 괜찮았어요. 다 짱짱하고 좋았어. 삼만 구천 원인데 일단 기본 투웨이에다가 원단도 굉장히 짱짱하고 그냥 되게 무난하거든? 소매에 멜란지마스터 로고가 거슬려서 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정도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핏감이라던가 원단 터치감이라던가 뭐 살짝의 조금 디테일이 다른 무지 맨투맨을 사고 싶어 하면은 요즘에 유행하는 아워레갓이라던가 마르지엘라라던가 솔리드옴므라던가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기본 맨투맨을 찾아보시면 좋고, 일반적으로 많이 소비하는 가성비 맨투맨은 이 정도면 진짜 끝납니다. 덜 미지드셔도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샀던 거네. 빤스 샀습니다. 무신사 빤스 즐겨 입어요 저는.
오늘 무텐다드 입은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 니트라던가 그런 게 예쁜 게 진짜 많이 나왔거든? 그래서 맨투맨이랑 후드티하고 니트 한 다음에 아우터류들 여러분들이 궁금하는 거 있잖아. 요즘에 막 엠에이원 뭐 어떤 거 알려주세요, 뭐 트렌치 알려주세요, 야상 알려주세요 이런 거 되게 문의가 많이 오는데 그런 것들도 다 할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번씩 쭈루룩 보면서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던스트에서 나온 모크넥 맨투맨인데 요거는 사실 매 시즌 나오는 맨투맨이긴 한데 별게 들어가 있고 로고도 그냥 깔끔하게 로고 플레이 돼 있고 넥라인이 모크넥으로 살짝 올라온 느낌이 있어서 가을 느낌에도 잘 맞고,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코디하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컬러가 상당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 맨투맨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말고도 다른 컬러도 있으니까 기본 검정 살 건데 기본 회색 살 건데 하시는 분들은 체크해 보셔도 좋아요. 제가 요거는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었는데 지금 입기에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새로 나온 컬러도 너무 괜찮고 해서 한 번 더 알려드리는 거예요. 파르티멘토가 좀 이런 게 많아. 프린트가 좀 귀염귀염 하면서 캐주얼 쪽, 뭐 아메카지 뭐 이런 쪽으로 코디하기 좋은 맨투맨이 많거든? 노스페이스 딱 백팩 메고 뉴발란스 신고 청바지 좀 레귤러 핏 입고 딱 뭔지 알죠? 대학생 류준열님이 입을 법한 그런 느낌의 귀염귀염한 프린트가 많거든? 이것도 거의 매 시즌 프린트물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귀엽귀엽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레이, 뭐 맨투맨, 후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백팩이랑 같이 코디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넣어봤습니다. 컬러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컬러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무난무난한 느낌인데 그레이가 가장 무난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어떤 느낌이냐면 반다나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면 아메카지, 뭐 일본 느낌 아니면 스트리트 뭐 이런 쪽의 느낌이 잘 나거든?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반다나 패치를 붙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거 다 자수로 때려져 있는 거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 좀 크게 가서 나이키에다가 조던 뭔가 이렇게 좀 신고서 스트리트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앞에는 뭐 그냥 깔끔한 느낌이라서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디테일 이런 걸 또 중요시 여기시니까 자수가 들어가 있는 게 확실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로고 플레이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상당히 권장드릴 수 있을 법한 아이보리랑 네이비 컬러 두 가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컬러가 조금 더 예쁘다고 생각이 돼서 요거를 권장드릴게요. 블랙도 나왔으면 상당히 좋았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무신사 맨투맨 페스티벌 때도 소개해드렸는데 딱 귀여운 느낌이야. 워낙 요즘에 또 로고 플레이가 강세잖아? 큼지막하게 쓰는 느낌이라서 그것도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의 코디들 그런 쪽에 다 잘 맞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런 자수라던가 이런 배치도 tone on tone 느낌으로 다 잘 나왔거든. 캐릭터가 포인트로 들어간 그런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을 권장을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이비 컬러도 있고 다양한 컬러도 있긴 한데 저는 이 컬러가 제일 딱 예쁜 것 같아. 칸코스럽고. 그래서 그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이렇게 락시크 느낌 좀 원하시는 분들 많잖아. 근데 그런 거에 좀 근본이 브라바도입니다. 브라바도가 해외 라이센스 이런 걸 직접 다 따와서 앨범 표지라던가 얼굴이라던가 그런 걸 딱 쓰는 그런 브랜드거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입긴 했는데 제가 말하는 딱 그런 시크한 느낌에 입기 좋은 그런 맨투맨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섹스 피스톨즈 아마 그 앨범 표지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Save the Queen 이것도 되게 유명한 띵곡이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밴드의 브랜드를 구매하셔도 좋고, 요 같은 경우는 블랙 사바스라고 해서 솔직히 나는 잘 모르거든. 근데 내가 기억하는 거는 슈프림에서 예전에 한번 블랙 사바스랑 콜라보 했던 적이 있어. 그래서 스트리트 느낌으로 입기도 좋고 등 뒤에도 이렇게 딱 포인트 되게 로고가 잘 들어간 것 같아서 블랙 사바스라는 밴드를 원래 알았고 좋아했다, 뭐 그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요즘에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뭐 이런 것도 딱 그런 맥락이죠. 건즈 앤 로지스도 스파 브랜드에서 락시크 구역이 있다 그러면 거의 꼭 있는 느낌인데, 꽃이랑 이렇게 폰트 들어간 느낌이 좀 깔끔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서 이것도 락시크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쭉 한번 넣어봤습니다. 맨투맨인데 살짝 좀 락시크 느낌을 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브라바도 맨투맨들. 그리고 그 다음은 유니폼브릿지 그냥 아치로고 맨투맨입니다. 이거는 그냥 진짜 막 엄청 예뻐서 추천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기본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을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은 유니폼 브릿지가 이번에 또 룩북도 그렇고 의류도 되게 잘 뽑았거든? 기본 맨투맨도 앵간하다. 이런 아치로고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 유행하는 아이비리그 컷, city boy look 뭐 이런 것도 유행하잖아? 그런 쪽에도 다 잘 어울리는 느낌들의 디자인이라 구독자분들이 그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city boy look 입고 싶은데 어떤 브랜드 보면 좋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유니폼 브릿지가 이번에 그런 느낌으로 되게 잘 나왔습니다. 룩북 보시면은 옛날에는 완전 아메카지 아메카지 느낌이 많이 강했는데 이번 시즌은 딱 그 느낌 겨냥하고 나온 느낌이라 가지고 캐주얼한 느낌의 미니멀이라던가 좀 city boy look 이런 쪽 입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격도 상당히 reasonable하고 좋은 것 같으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엠엠엘지 맨투맨인데 이것도 보다 보니까 예쁜 것 같아서 로고가 이런 식으로 원래 좀 엠엠엘지 팔십칠 밀리미터 딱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 로고를 이렇게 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뒤에만 포인트 주고 바탕색 들어가는 이런 느낌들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귀여운 느낌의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는 왜 넣었냐면 그냥 컬러감이 되게 예쁘게 나와서, 이것도 솔직히 기본이잖아. 내가 방금 말한 그 기본 디자인이거든? 근데 이렇게 크림 컬러랑 이 버건디 컬러랑 같이 섞인 게 가을에 입기 되게 좋은 느낌으로 컬러가 나온 것 같아서 이것도 캐주얼한 느낌이나 남친룩 느낌으로 입기 좋은 컬러라 회색 이런 거는 좀 많이 나왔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요거는 충분히 살만한 느낌이 있어서 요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카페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앤더슨벨 기본 로고 맨투맨입니다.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앤더슨벨도 워낙 요즘에 인기가 많고 굳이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려도 알아서 잘 사실 텐데 예쁘게 잘 나와서 빼놓을 수가 없긴 하더라고. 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보면은 가슴 쪽에 뭐 이렇게 뒤 프린트 들어간 느낌도 예쁜 것 같고 컬러마다 프린트가 조금씩 다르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세 가지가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향껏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세 가지는 구매하셔도 충분히 예쁜 느낌이니까 큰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어 쪽에서 맨투맨, 후드티, 의류들이 그냥 다 예쁘게 나왔어. 엄청 잘 나온 게 많아. 요 같은 경우는 쭉티인데 쭉티도 많이 입잖아요. 저도 쭉티 즐겨 입는 편이라서 같이 넣어봤고, 앞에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또 장미꽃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거든. 제가 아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스트리트은 뭐다? 등판이다. 단품으로 감성지게 트랙 팬츠랑 나이키 딱 그런 느낌으로 매치하기 좋은 쭉티인 것 같아서 이것도 권장드려봅니다. 퍼즈가 예쁜 게 좀 많아요. 퍼즈의 그런 로고들이 좋아. 그리고 이거는 퍼즈의 해골 sweat 후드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예쁘게 잘 나왔어. 퍼즈의 그냥 이 로고랑 이 해골 느낌이 예쁜 것 같아. lmc 디네댓 라이플 너무 많이 질렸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퍼즈가 상당히 잘 나오지 않았나 그런 느낌으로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컬러감 예쁘죠? 밝은 느낌이었다면 좀 이거는 톤 다운된 느낌으로 딱 one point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도 제가 매장 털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쭉티인데 좀 편하게 걸치면서 좀 뭔가 흔한 느낌도 아니고 로고도 보면 필기체 느낌이랑 현대적인 느낌이랑 비트적인 느낌이랑 같이 섞여있고 포토 이런 전체적으로 들어간 느낌들이 요즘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넣어봤습니다. 요것도 제가 딱 말했던 그거죠? 요즘에 입기 좋은 그런 프린트 디자인 느낌이다. 제가 소매 쪽에 이렇게 막 엄청 요란하게 막 이렇게 들어가고 막 여기 막 뼈 나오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거 정도는 포인트로 좋은 디테일 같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요것도 요즘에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티셔츠 느낌이죠? 엄청 루즈한 데다 입어도 되고 슬림한 팬츠에 부츠, 락시크 느낌으로 코디해도 좋을 법한 그런 프린트 느낌이거든? 그런 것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번 했는지 모르겠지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요것도 제가 컨텐츠 때 소개해드렸던 거죠? 힙한 느낌으로 입으실 때 상당히 좀 좋은 느낌이라, 이거는 내가 아까 말했던 그거야. 소매에 프린트 들어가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언제부터 많이 나왔냐면 옛날에 슈프림이랑 쓰레셔 콜라보 했을 때 쓰레셔 들어가고 막 소매에 불꽃 막 이렇게 들어간 게 되게 많이 나왔었거든? 가운데는 못 나왔는데 옆에가 좀 과한 느낌이라서 처음엔 예뻤는데 계속 나오다 보니까 물려서 별로라고 했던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앞뒤로도 다 과하게 나오고 소매 쪽도 딱 그걸 잘 받아주는 느낌이라 이건 좀 힙한 느낌의 맨투맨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도 그냥 깔끔하게 one tone으로 딱 쓰인 느낌이라서 또 무난하게 좀 스트리트 느낌으로 매치하기 좋은 맨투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좀 빨강색인데 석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맨투맨이죠? 이것도 컬러감이 너무 쨍하지도 않고 톤 다운된 느낌의 프린트랑 같이 빨간색이 잘 섞여서 이것도 힙한 느낌으로 입기에 상당히 예뻐 보입니다. 엘엠씨가 너무 또 그렇게 막 나 엘엠씨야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지 않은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건 곰돌이 맨투맨인데 이건 반팔도 예뻐요. 이거는 맨투맨 버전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것도 좀 귀여운 캐주얼한 느낌의 맨투맨, lmc, 디네댓, 뭐 라이플 이런 거 다 좋긴 한데 나 이런 게 요즘에 조금 더 눈에 들어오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충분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입문하실 분들에게는 오히려 기본 로고 맨투맨들이 더 좋긴 한데 입문을 여러분들이 많이 지겨워하시기도 하고 제가 여태 컨텐츠를 되게 많이 했잖아. 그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런 디자인이 더 좋을 것 같다. 이거는 좀 뭔가 귀염귀염하면서 그런 스트리트 느낌이 잘 나서 이것도 충분히 예쁜 것 같습니다.
이번에 또 라이플이 프린트가 잘 나왔어요. 이것도 딱 트렌디한 느낌으로 잘 나왔어. 아까 전에 거는 되게 락시크 이런 뭔가 이런 느낌들이 강했는데 이거는 좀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고, 이 같은 경우는 원래 보통 프린트가 이렇게 정방향으로 딱 이렇게 들어가잖아. 살짝 이렇게 틀은 거라던가 이런 게 너무 센스 있게 잘 들어간 것 같아. 이것도 생방 때 얘기했는데 스웨트 페스티벌에 안 들어가서 빠지긴 했거든? 근데 보면은 이게 예쁜 게 이렇게 포토 크게 들어가는 건 솔직히 좀 흔한 느낌이잖아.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면 흑백 좀 명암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서 들어가는 부분은 흰색으로 들어가고 아예 비는 부분은 원단 색깔로 딱 빠져버리는 이런 느낌이라 프린트가 되게 크게 들어가는데도 뭔가 과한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되게 은은하게 잘 섞이는 느낌이라 개인적으로 쭉티도 이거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소매에는 시보리가 없으니까 좀 뭔가 평소에 소매 시보리 없는 쭉티를 찾고 있었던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워싱 들어간 느낌도 딱 좋죠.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전가랑은 좀 다르게 밝은 밝은 느낌으로 들어간 쭉티 프린팅입니다. 이번에가 다시 잘 나왔어. 미니멀 감성적이게 루즈한 슬랙스에 딱 하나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쭉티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 라이플 진짜 잘 나왔을 때 그 의자 막 이렇게 프린트 나왔던 그 시즌 있거든? 그런 느낌인데 좀 더 뭔가 세련된 느낌으로 다시 이번에 잘 나와서 이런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충분히 구매하셔도 좋을 정도로 예쁘게 잘 나왔으니까 컬러 두 개 들어가고 꽃무늬 들어가고 물 문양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게 상당히 프린트가 예쁘게 잘 들어갔다. 컬러 두 가지 다 잘 나왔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조금 더 예쁘네요. 여러분들이 잘 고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예쁘게 잘 들어갔어. 핸드 프린트 이렇게 두 개 딱 들어갔는데 되게 시크하게 잘 들어간 느낌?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좀 과한 느낌인데 이거는 그냥 컬러 그냥 이 흰 색깔 하나만 썼는데 되게 시크하게 잘 들어간 느낌이라 과한 프린트 말고 포인트를 주실 분들에게 좀 권장을 드리고, 흰색도 그렇고 검정색도 그렇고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기본 로고 맨투맨 느낌인데 소매도 그렇고 몸판에도 그렇고 스티치 디테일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이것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정색이랑 뭐 이 컬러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조금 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맨투맨도 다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뭔가 이번 시즌에가 프린트도 그렇고 다 너무 잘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브랜드들이 좀 너무 많은 느낌이야. 요 같은 경우는 예스아이씨라는 디네댓에 이렇게 소함되어 있는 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브랜드인데 프린트 로고 쓰이는 느낌이 lmc라던가 디네댓, 라이프 이런 데는 좀 뭔가 눈에 익잖아? 근데 이거는 좀 새로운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고, 네이비랑 그레이 이렇게 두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나머지는 좀 뭔가 컬러감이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소매 쪽에도 좀 포인트가 있고 앞뒤로 이렇게 펜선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인데 이것도 그냥 깔끔한 느낌으로 딱 좋은 것 같아. 소매 쪽에도 너무 막 이렇게 과해서 나스트릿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주황색으로 딱 포인트를 주고 가운데는 이렇게 좀 심플하게 블랙으로 딱 빼는 느낌이 무난한 쪽에도 어울릴 수도 있고 힙하게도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요거가 로고가 좀 예뻐. 이번에 디네댓이 좀 거의 기본 느낌으로 많이 나왔거든? 요거 같은 경우는 로고가 이렇게 좀 뽁 튀어나온 느낌으로 해가지고 가슴이랑 등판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요것도 잘 나왔어요. 그냥 일반 느낌이 아니라 크롬 느낌의 프린트로 나와서 입체적인 느낌도 있고, 기존에 디네댓 로고가 이미 있거나 아니면 좀 뭔가 너무 흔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만큼 충분히 로고가 예쁘게 잘 쓰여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투시가 디자인 느낌이 트렌드 위에 맞게 되게 잘 나와요. 맨투맨이라던가 후드티 사실 분들은 솔직히 진짜 괜찮아. 나도 이번에 올라갈 텐데 카라티 산 거 있거든. 맨투맨 재질로. 진짜 괜찮아요. 다 예뻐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그냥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고르면 돼. 이건 난 이것도 심지어 너무 예뻐. 코스모스 이것도 너무 예뻐. 이거는 간혹 가다 보면은 매물 같은 거 나오던데 앞뒤로 이렇게 꽃 같이 들어간 느낌이랑 이렇게 폰트 섞인 느낌도 너무 좋고 요즘엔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으로 잘 나오니까 솔직히 안 물어보고 사도 돼요. 스투시 다 잘 나와요. 근데 좀 뭔가 이런 건 있긴 해. 그냥 기본 로고를 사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내가 산다면 이런 거 살 것 같긴 해. 워리어 로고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섞여있는? 이것도 좀 상당히 귀엽죠? 예쁘고. 그리고 스투시 같은 경우는 맨투맨이라던가 후드티는 퀄리티 그래도 막 그렇게 별로진 않거든? 구매할 만하다고 충분히 생각이 드니까 이렇게들 한 번씩 쭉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예쁜 맨투맨 후드티 이거는 좀 요 정도고요. 여러분들이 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 아니 왜 맨날 domestic만 소개해주냐, 백화점 브랜드, 준지 우영미 뭐 이런 데 모르냐. 그거는 하긴 할 텐데 맨투맨 쭉티 이런 거보다는 니트라던가 아우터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들이 많아서 그런 걸로 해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후드티 맨투맨은 이렇게 딱 domestic에서 이번 시즌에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곳이 많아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딱 구매해서 좋을 것 같고, 남친룩이라던가 깔끔한 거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무지 맨투맨, 아미, 키친에 요 세 가지만 솔직히 끝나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는 추후에 영상 하나 만들긴 할 텐데 남친룩 할 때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건 디자인도 중요하긴 하지만 디자인보다 더 중요한 게 핏이야. 자기한테 잘 맞는 핏만 찾아도 솔직히 비싼 브랜드 살 이유가 없긴 하거든. 그것도 제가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핏에 대해서 컨텐츠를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언젠가 업로드될 그런 영상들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